시편 23편에 해당할 만큼, 그렇죠? 이 구절도 오늘 저희가 받은 이 복음서의 말씀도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아주 익숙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에 대한 수많은 명설교가들의 설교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 말씀을 헬라어를 그대로 번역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봐 주세요. 하느님의 왕국이 너희들의 것이기 때문에 가난한 자들아 너희들이 실은 복된 것이다. 지금 배고프고 있는 이들이 배불러질 것이기 때문에 실은 그들이 복된 것이다. 지금 울고 있는 이들이 나중에 웃을 것이기 때문에 실은 그들이 복된 것이다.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너희를 미워할 때, 너희를 끊어내고 배척할 때, 너희를 모욕하고 악하다며 너희의 이름을 쫓아내버릴 때, 추방할 때, 바로 그때 너희는 복되다. 그날에 기뻐하고 기쁨에 뛰어라. 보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엄청나기 때문이다. 조상들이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나 지금 부자인 자들은 저주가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지금 위로를 이미 받고 있기 때문이다. 불행한 것이다. 지금 이미 채워진 자들은. 왜냐하면 굶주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다. 지금 웃고 있는 자들은 애통하고 통곡할 것이기 때문에. 저주가 있는 거다. 모든 사람이 너희에 대해 좋게 말할 때. 왜냐하면 조상들이 잘못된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들에게 말한다. 듣는 이들에게, 듣고 있는 너희들에게 말한다. 사랑해라 너희의 적들을. 선한 것을 행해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축복해라 너희를 저주하는 이들을. 기도해라 너희에게 잘못 대하는 이들을 위해서.
너를 치는 이에게, 뺨을 치는 이에게 다른 한쪽도 내주어라. 너의 겉옷을 가져가는 이에게 내복 또한 아끼지 말아라. 모든 사람들에게, 너에게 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는 것을 하고, 그리고 너희의 것을 가져가는 사람들로부터 돌려달라고 하지 말아라. 그리고 사람들이 너희에게 했으면 하는 그대로 그들에게 그렇게 해라. 이 말씀을 읽으면요, 마치 양말을 뒤집어 놓았을 때 실이 막 엉켜있는 그 뒷면의 양말을 보았을 때, 아우, 이게 뭐야? 앞에 있는 그림이 상상이 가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이 말을 처음 들었던 유대인들에게는 지금 저희가 듣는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알고 있던 세계관, 그들이 하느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던 그 구약이 말해주는 세계관과 양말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기 때문이에요. 11월 1일이 모든 성인의 날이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베드로, 야고보, 성모 마리아님, 이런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이렇게 확연하게 모든 가톨릭뿐만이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성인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름을 모르는 수많은 하느님의 편에 있다가 죽음을 맞이한 모든 사람들을 생각하는 그런 귀한 날이고요. 우리 성공회 그리고 가톨릭적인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교회들에서는 교회라고 얘기할 때 지금 전 세계에 흩어져서 살아가고 있고 예배당에 십자가를 걸고 모이고 있는 교인들만 교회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느님 곁에 가 있는 모든 돌아가신 그 신자들을 다 합쳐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성인의 날이라는 것은 이 온 교회가 하느님 앞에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인식하고 우리가 하느님 곁에 있는지를 확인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축복된 날인 거죠.
성인이라고 한다면 보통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례명, 즉 쉽게 얘기하면 우리 교회가 전통적으로 시성한, 그렇죠? 이분은 우리 모든 교회의 교인들이 바라보면서 본받고 또 지금 주님 곁에 살아있는 우리 한 교회의 한 몸 지체로서 기억하는 그런 날이다라고 선택한 수많은 성인들 중에 특별한 몇 분, 그런 분들을 성인이라고 말하고요. 또 한 부류의 성인은 안 믿는 사람들도 저 사람은 성인이야 라고 얘기하는 분들, 그렇죠? 주로 이타적인 사람들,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고 희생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성인이라고 하고요. 인격적으로 아주 높은 경지에 있는, 모든 보편적인 사람들이 따라갈 수 없는 그런 깊이와 경지의 인성을 가진 사람들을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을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죠. 내 배우자와 살고 있는 내가 <laughs> 성인이 되어 간다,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성인의 모습은요, 성서에서 말한 것인데 바로 우리 모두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하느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 안에 하느님의 거룩하신 영을 모시고 있는 우리 모두가 성인이라고 성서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 당시에 성인이 된 사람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또 막달라 마리아 모두 좋아요. 그런 성인들이 있다면 사실 지금 이 시대에 사는 우리에도 성인인 존재로서, 성인으로서 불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인 거죠, 우리가. 그렇다면 그 성인의 조건이 무엇일까요? 다시 말하면 내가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인이라고 믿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볼 수 있는 그 요소가 어떤 것일까요?
어떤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을 알아갈 때요, 처음에 우리는 그 사람의 appearance, 모습을 봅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의 말을 들어요. 처음에 알아가는 단계는 그렇습니다. 그 사람을 조금 더 깊이 알아가기 시작하면 그 사람의 말 속에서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행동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가면, 더 그것이 나누어지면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전체 삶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렇게 그 사람의 말의 내용과 행동과 그것이 모여진 삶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았을 때 우리는 비로소 그 사람의 중심에 있는 가치관과 세계관을 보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소위 성인이라고 기념하고 기억하는 그 성인들의 모습은요, 양말을 뒤집은 것과 같았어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바로 그 사람들을 보았을 때 그 사람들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그 사람들의 행동과 말이 모여서 그 사람의 삶을 보았을 때 그 사람의 삶 속에서 보여지는 가치관과 세계관이 자신들의 것과 이 세상의 것과 완전히 양말을 뒤집어 놓은 뒷면과 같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그 전보다 더 어두워졌으면 어두워졌을 이 세상 속에서 내가 분명히 하느님으로부터 너는 나의 성인, 의롭다 칭함을 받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그 이름의 능력을 통해서 그 칭함을 받은 나의 성인인데 내 주변에서 나를 깊이 아는 사람들이 나의 가치관과 내 세계관이 세상의 것과 완전히 다르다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느냐. 그것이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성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하나의 근본적인 그런 척도가 기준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양말을 제대로 뒤집으면 그 양말의 원래 양말을 만든 사람이 의도했던 아름다운 그런 문양이 나오지요. 그것이 진짜이고 그것이 진리이고 그것이 영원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양말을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는 비록 사람들이 볼 때 어색할지언정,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사는 사람인 것 같을지언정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성서 말씀이 보여준 것은 사실 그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 해괴한, 완전히 자신들의 세상의 질서를 뒤바꿔 놓은 그런 모습으로 있어요. 그러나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올 때 영원한 삶 속으로 우리가 드디어 온전히 그 안으로만 들어가게 될 때에는 우리가 가졌던 세계관과 우리가 가졌던 가치관을 통해서 살았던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의 생각이 옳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모두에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매년 모든 성인의 날을 기념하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과거에 그런 삶을 살았던 분들에 대한 제사가 아닙니다. 과거에 그런 삶을 살았던 분들을 잠깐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에 바로 내가, 왜냐하면 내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내 안에 온 모든 것을 지으신 하느님의 능력이시고 뜻이신 성령 하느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내가 이 시대, 이 땅, 이 순간에서 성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고 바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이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에게 말한다. 듣는 이들에게. 모든 사람이 들었어요. 그러나 그 안에는 하느님의 말씀과 진리를 실제로 듣는 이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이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이 시대에 나를 보내신, 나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신 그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비록 남들 눈엔 뒤집어진 양말같이 보이는 세계관과 가치관 속에 살아가더라도 곧 다시 되돌려질, 다시 제대로 된 자리로 돌아올 하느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그 나의 모습과 삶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힘을 얻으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 전했습니다.